안녕하세요. 네.
에이!
에이, yo, yo.
자기소개해 주세요.
어, 누구 먼저?
안 내면 지는 거 가위바위보!
안녕하세요. 저는 홍대에서 가장 꼬시고 싶은 남자 일 위, 네, 김효성이라고 합니다. 이거 제 한번 뜯어 볼게요.
아! 역시! 역시!
저는 한국에서 태어난 모델 매도우라고 하고요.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누가 봐도 E입니다.
역시!
Yeah!
역시가!
Wow!
완, 완전
Yeah, man.
저는 스물한 살 대학생.
과연?
이에스티피.
저는 김윤이라고 하고요. 힙합 갱입니다.
Damn!
성경에 다 몰라주고 없네. 이미 다르시에 부름 받은 우리 분위기는 불의 주님이 부르신 길을 따라 올라가는 기분 목표는 저기지. 예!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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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! 후! 예!
일단 여기서 저만 정말 일반인인 것 같은데요. 제이의 충주맨을 꿈꾸는 수원시 정보기획관 조여정 주무관이라고? 네, 이입니다.
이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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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, 안녕하세요. 저는
네?
네, 안 돼. 왜?
네, 뭐라고요?
서용우라고 하고 아이엔티제이입니다.
진짜 소심하게 들으시네.
오.
어떡해. 아, 그 주인공이잖아.
우리의 놀림거리.
주인공.
카카오톡 친구는 몇 명인가요?
혹시 얼마, 얼마나 되세요?
어, 봤을 때 이천칠백 명인가?
오천칠백 명?
그렇게 있던데.
세, 세상에.
오천칠백 명?
맞아요. 예. 뭐 제 이천칠백 명 어항 속에 들어올 사람 있어요? 다음 사람.
아, <laughs> 컷이 빠르네요. 최근에 봤을 때 천팔백 명?
저, 저는 직원들 막 이렇게 안 친한 사람 포함해도 뭐 한 팔구백 명 이렇게밖에 안 되는데.
저는 오백 명밖에 안 돼요.
오백 명?
아직 어리다 보니까.
아, 전, 저는 나이가 많아서.
아. <laughs> 바로 바로 나이 공격 그냥.
아주 그냥 컷을. 네, 그리고 우리 아이님은?
저는 아이 치고 좀 많은데 이백 명, 삼백 명, 삼백 명 정도.
오, 그래도 오.
저는 한, 한 두 명 생각했어요.
두 명은
좋아하는 사람에게 어떻게 마음을 표현하나요?
저는 경고를 줘요.
경, 경고요?
경고요?
나 조심해라.
나 너 좋아할 건데 막을 수 있으면 막아봐.
어, 자신감이 근데 나 근데 들은 여자들은 근데 어이없잖아.
와, 진짜
근데 거기서 약간 뭐야? 이러면서.
그 정도 자신감? 네.
개 멋있는데요?
어, 자신감 미쳤다. 와.
전 연, 연락 엄청 많이 하고 근데 실제로 그 물리적으로 붙어 있는 게 좀 있어요. 아예 막 이런, 이런 식으로. 약간 여기서 좋아하는 척하면 모를 거 아니에요. 근데 얘기하는데 이제 점점 그냥 슥슥 한, 한 여기까지 와, 와 있는 거죠.
오.
저는 불도저로서 제가 고백해요, 그냥.
오.
제가 그냥 야 사귀자 아니면은 고백을 그쵸.
근데 안 넘은 남자가 없었겠지. 그치?
예쁘니까. 그 제가 고백을 할 때 너 왜 나한테 고백 안 해? 그럼 내가 할게 이렇게 해요.
오, 진짜 다 노빠꾸다 진짜.
진짜, 진짜 궁금한데 뭐
고백하신 적 있으세요?
어, 고백한 적은 있는데
카톡으로?
아니,
표현은 잘 못하는 것 같아요. 티는 잘 못 내고.
음, flirting 꿀팁 있어요? 저는 아이 컨택 하거든요.
아, 그래요?
아니 목이 목이 같이 이렇게 밀려나셨는데.
꿀팁? 그냥 이런 게 꿀팁인 것 같아요. 네.
조용히 있는 게 꿀, 꿀팁인 이유가 이들이 간택을 하잖아요.
간택을 당해야지.
천재네.
그치? 가만히 있는 게 필살기네.
천재다. 뭐야 이 사람? 배워야겠다.
친구들 열 명 불러서 생일 파티하기 vs 조용히 나홀로 생일 기념 여행하기.
어, 저는 아직까지는 친구들이랑 뭔가 친구들 바쁘니까 만날 일이 잘 없잖아요.
음.
생일을 기회 삼아 만나고 싶어요.
아, 왜 일 년에 한 번밖에 없으니까.
맞아요.
근데 저도 혼자 여행 가는 거. 그러니까 뭔가 낯선 사람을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있잖아요.
오. 오, 맞아요.
낯선 사람 붙잡아가지고 저 오늘 생일이에요.
혼자 막 게스트하우스 가가지고.
오, 근데 나 근데 그런 게 너무 좋아요.
저도 똑같이 새로운 사람 만나는 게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. 일본 혼자 너무 가보고 싶은 거예요. 저번에 친구들이랑 갔다 왔는데 심지어 언어가 다르니까 이제 가가지고 이제 완, 완전히 부딪혀 보는 거죠.
<laughs> 뭐, 왜 계속 일본 걸어가요 막.
자,
아!
아, 아.
안녕하십니까.
아니야.
아, こんにちはです네.
아, こんにちは그러면서 이제 <laughs>
콘니치와. 왜 그래? 왜 또 왜 그래?
우리 아이님은?
저는 혼자 여행 가는 걸.
여자친구도 안 데리고 그냥 혼자 가시는 거예요.
아이님 그러시면은 우리 비에프에프잖아요? 생일 파티 하신다면 우리 다 같이 초대해 주실 의향이 있으신가요?
일단 한숨으로 대답이 나왔어.
노래 표정이에요.
대답이
왜요?
여기까지만.
아, 그러면 여기서 딱 한 명만, 한 명만 초대.
어, 오, 오, 나 지금 기대해. 나 기대해.
어.
아니, 어떻게 한 명만 뽑기는 좀.
진짜 상처 안 받을게요.
상처 안 받고 눈 감고 있을까요? 그러면 잠깐만.
어, 그냥 눈 감고 확인하자. 나중에 확인.
한 명 초대하는 거랑 그리고 얘는 절대 초대하기 싫다 한 명.
오케이.
우리 진짜 안 보고 있을게요. 우리 안 보고 있을게요. 진짜 우리 어 진짜 숙이자, 숙이자, 숙이자.
저 미리 퇴근할게요.
우리 숙이자. 일단 부르고 싶은 사람.
그러면은 부르고 싶은 사람 하나, 둘, 셋.
부르고 싶은 사람?
그분이 제일 다른 세상 사람 같았거든요. 아, 저런 사람은 어떻게 사나 좀 물어보고 싶어서 골랐습니다.
진짜 진짜 죽어도 싫다.
죽어도 넌 오지 마. 하나, 둘, 셋.
무슨 소리가 나는데 내 쪽
아, 또 뜨세요.
머리.
큰일 났다.
아, 근데 진짜 나 어, 진짜 기대된다 우리.
기대한다. 어, 언제 확인할 수 있는 거야?
아니, 그분이 싫어서 고른 건 아니고 맞춘다고 해야 되나? 저는 약간 사람한테 맞추는 편인데 좀 난이도가 조금 있어 보이셔서.
그러면 오늘 생일이라 치고
어, 생일로 다 씌워주자.
와,
어머, 지금 귀엽다.
너무 좋아요. 그 사탕 하나 들고 계셔주세요. 지금 너무.
어, 자, one, two, three, four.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생일 축하합니다.
야, 아무.
너무 웃기다 진짜로.
소감이 어때요?
아, 저, 좋아, 감사합니다.
진짜 싫으시다.
수고하셨습니다. 와, 이렇게.
수고하셨습니다.
어, 나 진짜 그 궁금해.
너무, 어,
누가 생일 그 초대 안 하고 싶어.
근데 저 봤어요.
진짜 영상으로 꼭 봐야겠다 진짜.
영상으로 꼭 확인하.
아무튼 아우 너무 너무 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너무 고생하셨습니다.
갱갱입니다.
정말 가끔씩 만나서 얘기하고 대화하면은 재밌을 것 같았어요.
근데 아까 전부터 집에 우환이 있어 보이시는데 막 우울하신 건 아니죠?
신나, 신났어요 지금.
아, 신나, 아, 신난 거예요?
아, 집 가고 싶으셔서 신나셨구나.
네?